안녕하세요. 부이독서입니다. 오늘은 내면을 조금씩 스스로 변화시켜라 라는 내용을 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면을 조금씩 변화시켜라. 내면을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을까요? 제가 얼마 전에 친구랑 통화를 했는데 사람은 극적으로 변하게 되는 계기가 있습니다. 아, 이대로는 못 살겠다. 혹은 큰 충격을 받았을 때 극적인 상황에서 사람은 변하게 돼 있습니다. 음, 그런 거 없이도 변하게 되는 게 사실은 더 좋지만 음, 내가 변하지 못할 때 그런 일을 겪는다는 건 한편으로는 축복일 수도 있겠죠. 한번 볼게요. 우리 인간은 눈에 보이는 것에 집착하는 경향이 있다. 이것은 우리의 본성 중에서 가장 동물적인 부분이다. 삶이 달라진 누군가를 보고서 우리는 그 사람이 운 좋게도 인맥과 자금을 가진 사람을 만났다거나 그의 프로젝트가 돈과 이목을 끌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말하자면 우리는 자신의 삶에서 기회와 성공의 가시적인 징표를 보이지만 그것은 실제로는 환영을 붙잡으려는 짓이다. 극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요소들은 사람의 내면에서 생겨난다. 지식과 기술의 꾸준한 축적, 업무 습관의 점진적 향상, 비판을 견디는 능력 같은 것들 말이다. 사람들의 운이 달라지는 것은 저렇게 내면 깊숙한 곳에 준비해 놓은 것들이 시간이 흐르면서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것에 불과하다. 보이지 않는 이런 내면적 요소들을 무시하면 우리 안에 있는 근본적인 것을 변화시킬 수 없다. 그러면 몇 년 지나지 않아 한계에 부딪히게 된다. 당신은 또다시 좌절하고 변화를 갈망하고 즉각적으로 피상적인 것을 움켜쥐면서 자신의 삶에서 반복되는 패턴의 노예로 영영 살아가게 된다. 해법은 관점을 뒤집는 것이다. 양수인간이란 유튜버 최성민 님이 쓴 내용이 있는데, 모든 내 인생의 결정은 내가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진다고 하죠.
해법은 관점을 뒤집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더는 남들의 말과 행동에 일희일비 하지 말라. 돈, 인맥, 겉모습에 연연하지 말라. 내면을 들여다보고 내면의 작은 변화에 집중해라. 이런 작은 변화들은 운을 훨씬 크게 바꿔줄 주춧돌을 놓는다. 이것이야말로 환영을 움켜쥐는 것과 현실에 몰입하는 차이이다. 현실이 당신을 해방시키고 탈바꿈시킬 것이다. 아무도 보고 있지 않을 때 무엇을 하겠는가? 결코 돈이 목적이 아니라면. 네, 오늘은 내면을 조금씩 변화시키라는 내용을 좀 읽어드렸는데요. 변화를 갈망하고 또다시 좌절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것. 결국은 자기 자신의 삶의 중요도와 그리고 중요한 말씀을 드렸는데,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을 변화시키는 겁니다. 내가 이 상황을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감사합니다. 내일 금요일입니다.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사랑합니다.